모공 줄어드는 끝판왕 크림 1년 만에 돌아왔죠. 제가 사춘기 때 여드름이 진짜 많았는데 피부에 트러블 나면 맨날 이렇게 손으로 짰어요. 그때 모공이 확 넓어져가지고 엄청 늙어 보이고 피부가 막 이렇게 오돌토돌 귤모공이 된 거예요. 근데 이 커지고 징그럽던 귤모공이 20대 중반 시점 넘어서부터 확 정상적으로 돌아왔거든요. 첫 번째 이유는 선크림을 잘 발라서였고, 두 번째 이유가 바로 오늘 보여드리는 이 레티날, 레티노이드 제품을 쓰면서부터였어요. 당연히 뭐 기존에 있던 모공이 막 사라지고 그런 건 아닌데, 제가 실제로 2주 동안 2일에 한 번꼴로 계속 꾸준히 발라줬는데 관리 잘못해서 막 늘어났거나 커진 모공이 쫀쫀해지고 tightening 되지는 효과는 확실히 있다는 거예요. 저는 기능이 절대 겹치지 않게 피부 고민 단계별로 가져오거든요. 처음에 트러블 났을 때 진정 세럼, 흔적이 남았을 때 잡티 세럼, 마지막 단계가 늘어나버린 모공을 쫀쫀하게 해주는 레티날 크림까지. 이 레티날까지 쓰시면 사실 관리의 마스터 단계까지 등극하셨다고 볼 수 있어요. 레티날이 사실 엄청 비싼 품목이거든요. 하지만 티동마켓은 2030 남성분들이 최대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하는 걸 목표로 하니까 피부 좋아지는 끝판왕 치트키 바로 가입! 자, 레티놀도 있고 레티날도 있고 헷갈리잖아요. 지금 띄워드린 이 이미지에 있는 성분이 전부 다 레티노이드 계열이에요. 근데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효과가 세지는 거죠. 마지막 이 최종 레티노익산 형태가 되어야지만 우리 피부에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화장품 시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성분은 뭐죠? 맞아요, 레티놀. 이 레티놀이 가장 연구 결과도 많고 효과도 입증된 성분이에요. 하지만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거쳐야 하는 단계가 많아요. 이 레티놀을 바르면 그게 효과로 바로 이어지는 게 아니고 이 중에 일부만 레티날로 전환이 되고, 전환이 여러 번 거칠수록 활성되는 이 레티노익산은 정말 쬐끄만한 거야. 그러니까 진짜 조금만 들어가는 거지, 피부에. 그러니까 피부에 효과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레티놀 함량이 점점 높아지는 거예요. 근데 레티놀 함량이 세질수록 자극도 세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은 뭐냐? 바로 레티날을 바르는 겁니다. 레티노익산까지 딱 한 단계만 거치면 바로 피부에 작용하죠. 단계를 덜 거치기 때문에 자극은 덜하면서 모공 작아지는 효과도 더 빠르게 볼 수 있는 거죠. 아니 그러면 그냥 최종 레티노익산을 바로 피부에 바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효과가 제일 센 만큼 부작용을 조심해야 돼요, 얘는. 저도 예전에 피부 좋아지고 싶어서 레티노익산 그냥 피부에다 떡칠해 버렸었는데, 다음날 일어났는데 피부가 엄청 빨개지고 모공이 오히려 더 부각되는 거예요. 그래서 레티노익산은 아직 의약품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요즘은 레티노익산 중에서도 자극이 덜한 성분들이 많이 나왔는데 모공이 작아지고 싶어, 잔주름 나아지고 싶어, 이런 미용 목적으로 쓰시는 분들은 사실 화장품의 레티날 단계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거죠. 굳이 부작용을 많이 감수하고 갈 필요가 없어요. 말했죠, 제가 항상 티동마켓은 최대한 보편적으로 많은 분들이 쓰실 수 있게. 하지만 효과는 확실하게. 오케이, 레티날 좋다 이거야. 그러면 좋은 레티날을 써야겠죠. 닥터 디퍼런트 비타리프트 레티날 크림입니다. 제가 유일하게 레티놀보다도 모공 개선, 주름 개선의 효과를 많이 본 크림이에요. 죽은 피부가 떨어져 나가고 새로운 피부가 재생이 되는 turnover 주기라 하죠. 그거를 앞당겨 줌으로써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주는 거예요. 우리가 왜 피부 탱탱해지려고 콜라겐 먹고 바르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 몸의 비타민 A가 콜라겐 만드는 세포를 활성화시켜줘요. 이게 부족하면 백날 콜라겐 발라봤자 의미가 없어. 그래서 피부의 근본적인 콜라겐을 생성시키는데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바르기만 해도 각질이 조절이 되니까 피부결이 뺀질뺀질해지고, 피지 조절이 되니까 트러블도 개선되고 잔주름도 나아지고, 탄력이 up되니까 늘어진 모공까지 쫀쫀해지는 연쇄 효과가 일어나는 거죠. 실제로 레티노이드 계열 성분이 노화된 피부에 효과적이다라는 얘기까지 한 거예요. 저는 레티날 제품 볼 때 딱 세 가지만 봅니다. 레티날의 순함량이 높은가? 순수 레티날 함량 적은데 괜히 ppm으로 많아 보이게 하진 않는지. 둘째, 안정성이 높은가?
레티날은 레티놀보다 효과가 직접적인 만큼 보관이 어렵고 빛과 열에 취약해요. 그래서 용기를 잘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특허 기술로 빛에 노출되거나 40도 고온에 노출됐을 때도 효과가 계속 오래갔고, 이렇게 뚜껑 열었다 닫을 때도 산소 들어가잖아요. 이럴 때도 효과가 조금씩 반감되거든요. 근데 닥디 레티날은 오래 쓸 수 있게 제작이 된 거예요. 안정성을 높여서 1년은 넘게 효과가 오래오래 유지되는 거예요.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의 브랜드죠. 성분에 진심이어야 된다고. 세 번째로 안정화된 원료. 여기 안에 항산화, 진정, 보습 성분 같은 게 잘 배합이 돼야 레티날이 자극 없이 온전히 피부에 흡수돼요. 그냥 원료만 때려박은 크림들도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피부에 온전히 흡수가 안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극이 없도록 만드는 게 기술인 거죠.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시킨 게 닥터 디퍼런트 레티날이었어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레티날을 오래 다뤘고 니오좀이라고 특허 기술이 적용된 레티날을 가장 먼저 보인 브랜드이기도 해요. 쉽게 얘기하면 다른 브랜드들이 쓰는 기술은 일부 성분만 피부에 흡수가 잘 되게끔 하는 거고, 닥터 디퍼런트 거는 모공보다 훨씬 작은 입자 크기로 피부에 싹짝짝 다 들어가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진짜 신기한 게 투명한 유리에다가 일반 크림하고 비교해서 이렇게 발라보면 입자가 훨씬 고와서 투명해요. 그 정도로 입자가 엄청 작다는 거죠. 안정화 기술 만드는데 연구개발 10년이 걸렸대. 여기 대표님이 가톨릭대 의대 교수님이었어요. 그래서 이 닥터 디퍼런트 제품들이 정말 퀄리티가 좋아서 실제로 국내 대학병원 40여 곳, 전국의 피부과 의원 같은 데도 다 입점이 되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레티날은 종류별로 세 가지가 있어요. 비타리프트 A, 포르테, 포르테시모. 순서대로 함량이 점점 세지는 거예요. 0.05, 0.1, 0.15. 근데 이렇게 영양감이 좀 느껴지는 리치한 크림 느낌이거든요. 아, 끈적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되는 게, 원래 레티날을 우리가 수분크림 바르는 것처럼 많이 바르는 게 아니에요. 피부에 콩알만큼만 짜가지고 바르는 거라서 겉으로 보이는 느낌보다 훨씬 흡수가 잘 됩니다. 뒤에서 안 끈적이게 바르는 꿀팁 말씀드릴게요. 이게 크림이 좀 누래가지고 바르고 나면 얼굴이 노래지는데 이거 놀라시면 안 됩니다. 레티날 고유의 색깔이고 함량이 높아질수록 더 색깔이 진해져요. 근데 다음날 일어나서 피부를 보잖아요. 피부톤이 환해져 있고 쫀쫀해져 있어요. 그래서 깜짝 놀랍니다. 이거를 하루 이틀 바르는 게 아니라 꾸준히 바른다고 생각해봐요. 제가 항상 얘기했죠? 바르는 사람과 안 바르는 사람의 피부 격차 점점 커집니다. 이런 레티날 계열을 썼을 때 피부가 훨씬 천천히 늙고 모공도 너무 좋아지는 걸 제가 체감을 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어린 친구들 잘 모르겠지만 25살만 넘어가도 이 모공 늘어지면서 탄력 떨어지는 게 서서히 일어나요. 그래서 관리한 친구들하고 안 한 친구들 밖에 나가서 사회에서 보면 진짜 차이가 엄청 커요. 학교 다닐 때는 모르지. 자, 사용법 및 주의사항입니다. 아까 얘기했죠? 콩알만큼 덜어내가지고 고민 부위에다가 이렇게 스팟 스팟 바르는 거예요. 저는 주로 팔자주름 조금 신경 쓰이고 이런 나비존 쪽에 모공이 분포가 많이 돼 있어요. 그리고 코, 약간의 턱과 이마, 목주름 살짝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발라보고 점차 적응이 된다면 그 용량을 조금씩 늘리시면 돼요. 자, 그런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레티날을 바르고 난 다음 날에는 아침에 꼭 세안을 진행해주세요. 내가 중건성이나 복합성이면 그냥 가볍게 물세안만 해주시고, 지성이라면 약산성 클렌저 가볍게 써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레티날은 꼭 저녁에만 바르고 아침에 닦아주기. 그리고 두 번째로 비타민C 제품과 레티날은 같이 쓰지는 마세요. 자극 있을 수 있어서 기존에 추천했던 잡티 세럼과 격일로 쓰시거나 아침에 잡티 세럼, 저녁에 레티날 이런 식으로 바르세요. 파티온처럼 진정 앰플이거나 장벽 크림하고는 같이 쓰셔도 됩니다. 레티날은 보습이 중요해요. 타입별로 바르는 방법 말씀드리면 일반적인 피부 있죠? 뭐 수부지, 복합성, 중건성, 앰플과 크림 사이에 발라주면 돼요. 아니면은 크림 바르고 마지막에 발라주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지성 피부, 스킨, 앰플, 크림 중에 이 이 크림 단계 제외하고 레티날만 바르셔도 돼요. 아니면 레티날 바르기 전에 앰플 건너뛰고 크림만 바르셔도 되거든요. 보관 방법도 많이들 물어보시던데 그냥 서늘한 곳에 직사광선 피해서 잘 보관하시면 됩니다. 요즘은 날이 춥기 때문에 너무 습한 화장실만 피해서 잘 보관해주세요. 여드름이 많으신 분이라면 염증성 부위는 조금 피해주셔서 발라도 됩니다. 이게 물론 트러블에도 효과가 있지만 그래도 염증이 너무 큰 부위는 조심해서 나쁠 게 없어서. 마지막 민감성 피부, 저처럼 홍조기가 있거나 피부가 얇다, 원래 평소에 쓰는 크림 있죠? 거기에 이렇게 섞어가지고 바르셔도 됩니다. 이때 크림은 조금 보습감 있는 장벽 크림 같은 거 써주는 게 좋아요. 자, 드디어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구성입니다. 크림이 세 가지나 있어서 헷갈려 하실까봐 제가 레벨별로 좀 나눠봤어요. 나는 뭐 레티놀, 레티날 이런 거 발라본 적 아예 없다, 이런 분들은 레벨 1 베이직 비타리프트 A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입문자나 민감성 피부분들한테 강추인 거죠. 자, 근데 나는 레티놀 써봤어, 아니면 모공에 눈에 띄는 효과를 보고 싶어, 그런 분들은 레벨 2 프리미엄 비타리프트 A 포르테를 쓰시면 됩니다. 좀 전에 보여드린 A보다 포르테는 확실히 좀 더 뚜렷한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가격대가 2만원대로 떨어지잖아요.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용량 작아 보이지만 콩알만큼 쓰는 건데 이거 몇 달은 써요. 저는 최소 2달 이상은 쓰는 것 같아요, 이거 하나로. 자, 그런데 나는 원래 레티놀 많이 썼었고 나이아신아마이드 뭐 티동이 추천했던 것도 원래 쓰는 사람이야 나는. 그러면은 포르테시모로 바로 <laughs> 가셔도 돼요. 이게 효과가 제일 센 거거든요. 레티날이 0.15%나 들어있는 건데 이게 가격대가 갑자기 확 뛰잖아요. 앞서 얘기한 이 두 개보다 용량도 더 많아서 그런 거예요, 얘는. 그리고 레티날이 최고 함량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부터는 단순히 모공에만 효과가 좋은 게 아니라 눈에 띄는 잔주름이나 트러블 같은 거 신경 쓰이는 분들 있죠? 그것까지 복합적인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는 단계예요, 요 함량이면. 닥터 디퍼런트는 절대 저렴한 브랜드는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데도 제가 한 가지 확신을 드리는 거는 더 싸게 가져온 거예요, 이것들이. 단품에서 요런 가격대로 갖고 오는 거는 진짜 이 브랜드한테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래요. 근데 그런 걸 왜 티동한테 줘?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제품을 좋아해 주시니까 그만큼 여러분들의 화력이 정말 좋기 때문에 요 정도 가격으로 깎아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덕분인 겁니다. 아, 근데 여기까지 들어보니까 1단계, 2단계, 3단계 중에 뭐 써야 될지 고민되실 거 아니에요? 그거를 해결할 만한 세트 메뉴를 제가 그냥 만들어 버렸습니다. 1.5단계 세미 프리미엄이죠. A랑 포르테를 같이 쓰실 수 있게 묶어놨어요. 민감성인 분들이 데일리로 케어하고 싶을 때 요 A를 쓰시고, 아 가끔 모공 집중적으로 좀 케어하고 싶어, 그럴 땐 포르테 쓰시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쓰실 수 있는 구성이에요. 자, 그런데 나는 레티놀 제품 원래 써보긴 했어서 바로 포르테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포르테 시모도 좀 궁금하네? 하는 분들은 2.5단계 세미 마스터로 하고 싶다, 이렇게 중상급자용을 가져가시면 되는 거예요. 피부 컨디션 좋을 때는 모공 집중해서 포르테시모 쓰시고, 아 오늘 피부 약간 민감할라나 말라나 할 때는 포르테 쓰시고, 아니면 포르테를 얼굴 전반적으로 바르시고, 진짜 그래도 모공 신경 쓰이는 데 있잖아요, 이런 스팟 스팟별로만 포르테시모를 쓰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구성 쭉 보여드렸는데 그래도 딱 하나만 추천하라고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포르테랑 포르테시모 요 세트가 최고라고 생각은 해요. 왜냐면 포르테 단품이랑 포르테시모 단품을 각각 사는 것보다 이 세트로 샀을 때 가격이 10,000원이 더 싸요. 단품 혜택도 좋긴 해요. 이렇게 샤쉐 4장 이렇게 같이 가가지고. 근데 세트로 구매하시면 닥터 디퍼런트에서 제일 유명한 진정 장벽 크림, 요 시카 메탈 크림을 같이 드리거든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보습력 있는 크림이랑 레티날 궁합이 좋다고. 요거랑 같이 쓰시면 궁합 진짜 좋아요. 이런 레티날 제품 1년에 한 번 올까 말까인 거 감안을 했을 때는 저는 그래도 세트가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쿠팡, 올영세일, 무신사, 화해, 자체적으로 하는 빅세일 뭐 이런 거 통틀어서 저희가 제일 싼 겁니다.
이번에 구매 인증 이벤트 70명이나 이렇게 트래블 키트도 드리거든요. 보습 장벽 크림이랑 클렌저거든요. 민감성 홍조 있는 분들한테 딱이에요. 오늘 이렇게 레티날 한번 설명드렸는데 아시는 만큼 피부에 발라보면 정말 모공과 잔주름의 효과를 많이 느끼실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듯이 지갑사정 고려하셔서 필요한 품목만 쏙쏙 구매하시고, 근데 저는 여러 브랜드 중에서도 정말 제 기준 최고의 제품만 가져오니까 자신 있거든요. 이거 레티날 안 구매하셔도 돼요. 근데 나중에 시중에서 제품 공부하시면서 이 닥터 디퍼런트 레티날이 얼마나 성분이 좋고 퀄리티가 좋은지를 아시게 된다면 그때 찾아주셔도 됩니다. 그래도 이왕이면 지금 사실 그만큼 훌륭한 제품이라는 겁니다. 전진!